우리 집 복층 테라스는 기역자 구조로 넓게 나왔습니다. 이쪽 편이 더 넓어가지고 여기 공간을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추운 눈 오는 겨울날에도 여기서 바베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옆에 보여주세요. 저렇게 천막을 쳐놓으면은 이런 추운 겨울날, 눈 오는 날에도 캠핑 가능하겠죠? 우리 집 복층은 넓고 높게 나왔습니다. 외부 테라스도 있는데요. 양쪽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이 있고요. 이 반대편에는 이렇게 큰 방이 있어서 성인 자녀분이 쓰시기에도 너무 좋은 복층입니다. 디귿자형으로 시원한 넓은 주방, 그 옆에는 넓은 다용도실, 안방에는 두 번째 다용도실과 이렇게나 넓은 드레스룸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눈이 오는 추운 겨울날에는 반신욕이 딱이지 않을까요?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인천 미추홀구 문학동에 있는 신축빌라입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인천 지하철 2호선 문학경기장역이 있고요. 문학산과 승학산 그리고 문학경기장이 있어서 산책이나 운동하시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하마TV의 라이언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한개동 36세대로 이루어진 신축 빌라인데요. 제가 왜 여기 나왔냐, 요새 금리도 오르고 매수세도 많이 죽었잖아요. 저희 건축주분들이 그걸 다 헤아려 드리려고 분양가를 인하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촬영을 나왔는데 보시면은 지금 주차장이 자주식 필로티 구조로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자, 안쪽에도 이렇게 넓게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더 안쪽으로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안쪽으로 더 들어오시면은 주차 공간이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주차칸 보셨나요? 주차칸 한번 보여주세요. 주차칸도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가지고 카니발, 팰리세이드 많이들 타시죠? 우리 아버님들. 넓게 주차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오늘 현장 실내 궁금하실 거예요. 바로 집 보러 가시죠. 자, 문학동에서 가장 좋은 복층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실내 궁금하시죠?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바닥은 유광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싹 시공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세 칸 중에 가운데 거울이 있어서 나가실 때 옷 한번 볼 수 있겠죠? 네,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
네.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인데 프레임이 얇아가지고 되게 세련됐네요.
일간 소등 버튼이 아, 거기 있나요?
여기 있습니다.
네.
뭘 또 지적하려고 찾고 있어요.
<laughs>
여기 앞에 있고요.
네.
자, 들어오면은 복도식으로 싹 돼 있어요. 조명도 멋있죠? 네, 조명도 멋있게 돼 있고 템바보드 곳곳에 이렇게 포인트 잘 줬고요.
멋있네요.
여기 앞이 2번 방, 3번 방, 메인 욕실, 그리고 복층 계단이거든요.
네.
어디부터 볼까요?
복층 계단이야.
<laughs> 2번 방 가시죠. 자, 2번 방에 들어왔습니다.
어우, 크네.
사이즈가 훌륭하죠?
네.
네, 여기는 사이즈가 가로폭이 3m 20이고요. 여기 세로가 3m 40.
네. 아, 크네.
웬만한 작은 안방 사이즈 되죠.
그렇죠.
네, 지금 갑자기 눈이 오고 있네요. 이따 위에 올라가서 테라스 보여줘야 되는데, 그래도 우리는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잖아요.
<laughs> 큰일 났다. <laughs> 프로니까.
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구독자님들한테 열심히 보여드려야죠. 자, 이번 방에는 특별한 게 LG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2번 방인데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죠. 기역자로 간접 조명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밤의 분위기가 확 다르겠죠?
네네.
자, 2번 방 보여드렸고요. 자, 여기는 복도 있죠.
네.
복도가 헤링본 스타일의 강마루예요.
격자무늬.
네, 어우, 이런 거 너무 좋지 않나요?
아, 저거 힘들어요, 이게 시공이.
우리 어머님도 좋아하시잖아요. 이거요? 맞아요.
예.
유튜브에서 혹시 보셨나요?
아니요.
빡세더라고요, 보니까.
아, 그래요?
네. <laughs> 자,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묵직한 톤으로 해가지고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네. 아, 그러네요.
네, 그리고 타일이 다 커요. 큰 타일로 해놔가지고 이게 큰 타일로 해놓으면 좋은 점이 고급스럽게 보이거든요.
음,
네, 짜잘한 그 조각만한 그런 타일로 하면은 좀 조잡스럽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큰 타일로 해놔가지고 너무 깔끔하고 해바라기 수전 싹 돼 있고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 거울 슬라이딩장, 선반까지 아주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욕실 보여드렸고요. 맞은편 가시죠. 자, 여기가 3번 방인데요.
어우,
2번 방이랑 길이는 똑같아요. 길이는 3m 40 똑같고 여기 폭만 살짝 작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우.
2m 90.
음. 아, 이게 방들이 우선 다 크네.
그쵸. 여기도 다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요.
네.
오, 창문도 시원하게 뚫려 있고 전체적으로 화이트 벽지. 아, 여기 방의 특징은요, 이 모양이 달라요.
네.
마루.
아, 일반식으로 했어요, 방들은.
그렇죠. 약간 트레인이라고 하죠, 이런 거를.
네. 네네. 아, 그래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거실이랑 주방은 헤링본.
아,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laughs> 방에는 트레인. 그리고 여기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다 들어가거든요.
네. 음.
이게 또 사람마다 온도가 다 또 다르잖아요.
아, 그렇긴 한데, 네, 뭐 얼마나 차이 난다 그러세요?
네. 그렇죠.
<laughs>
<laughs> 자, 2, 3번 방이랑 메인 욕실까지 보여드렸고요. 여기가 복층 올라가는 이제 입구인데요. 여기는 좀 이따 봐야겠죠?
그렇죠.
네, 앞쪽에 있는 이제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음.
거실 사이즈가 아우, 이거는 34평 아파트 버금가는 사이즈죠.
야, 이 크다. 그렇죠. 이게 복층이니까 더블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더블이죠. 그렇죠. 여기 마루 굉장히 멋있어요.
멋있다, 진짜.
네, 여기 들어오니까 더 멋있는 느낌이 확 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네.
거실에는 또 이런 느낌이 너무 좋죠.
그렇죠.
네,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와이드형으로 들어가고요.
네.
전체적으로 다 wainscoting 해놔가지고 너무 깔끔합니다. 이런 화이트 wainscoting 좋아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음. 네.
우리 형수님.
아, 갑자기 형수님 얘기를 <laughs> 갑자기 깜짝 놀랐네.
<laughs>
제가 그리고 이렇게 정면으로는 잘 안 찍거든요?
네.
이렇게 찍어도 넓어요.
넓죠?
지금 이렇게 찍어도 넓어.
맞아요.
와.
얼마나 넓은지 폭을 한번 볼게요. 폭이 4m 30 나옵니다.
그러니까요.
폭도 폭인데 여기 아트 월 길이도 괜찮아요.
와. 네.
네.
그러니까 아트월 길이도 이거 보니까는 거의 한 3m 80 정도 나올 것 같은데 4m 가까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네.
이쪽은 더 넓고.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어우, 넓어가지고 뭐 편안하게 거실 생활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간접 조명도 잘 들어가 있고 매립등까지 알차게 들어가 있네요. 야, 여기 주방에 우물형 천장으로 다 해놨고 간접 조명까지 다 해놨네요.
네. 그러니까 인테리어를 되게 잘 해놓으셨다.
네. 아, 조명도 좀 우리 집도 이렇게 해놨으면 좋겠는데.
<laughs> 아, 옛날 집하고 지금 집하고 똑같으면 안 되지.
<laughs> 그렇죠.
네.
아, 여기 디귿자형 구조로 아주 넓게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요 정도면은 뭐 여기 다 그냥 조리대로 써버리고 여기다가 그냥 식탁을 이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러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렇죠. 딱 먹기 좋은 높이의 식탁, 4인용 식탁 두시기에도 너무 괜찮고요.
네, 그렇죠.
상부장도 화이트로 깔끔하고 많죠?
그렇죠. 상부장, 하부장 넉넉합니다.
수납장 많죠? 하부장도 넉넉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는 LG 거 써갖고 고급스러워요.
아래, 그렇죠. LG 하우시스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네.
네.
그리고 이게 만져보면은 좀 매트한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일반 플라스틱이나 이런 느낌이 아니고 하이 글로시 그런 느낌이 아니고 좀 매트한 촉감이 있어갖고 더 고급스럽더라고요.
맞아요. 어우, 그렇죠. 여기 아래도 다 수납장 들어가 있고요.
네.
전자레인지, 밥솥, 수납장 이렇게 싹 잘 돼 있고, 무엇보다 냉장고 자리 두 대 나오고 깊숙하게 돼 있어가지고 냉장고 두면은 딱 핏하게 떨어집니다.
그렇죠. 그러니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 위에를 쓸 일은 많이 없지만 이게 깊어가지고 냉장고랑 좀 일체형으로 딱 떨어진다는 거?
네. 그렇죠. 키친 핏이라고 하죠.
그렇죠.
네. 옆쪽에 있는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계단이죠? 계단 밑에도 다 활용할 수가 있어요. 네. 이것만 있으면은 좁을 수 있는데 여기 이것만 해도 뭐 충분하잖아요.
네. 근데 다용도실이 약간은 아쉬워요.
그죠? 네.
꺾여서. 근데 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요즘에는 드럼 세탁기를 많이 쓰잖아요.
네.
건조기랑.
네네.
나란히 놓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나란히.
아, 이렇게.
이 길이 폭이 굳이 이렇게 길게 안 세우고 나란히 세워도 세탁기 건조기가 들어간다는 거.
아, 이거 괜찮다. 그쵸? 맞아, 맞아, 맞아. 세워도 되고 나란히 놔도 되고.
그렇죠. 근데 나란히 놓는 게 더 편하더라고, 보니까.
그렇죠.
훨씬 편해요.
팀장님처럼 키 작으신 분들.
아니, 저는 세워놨는데, 혹시 우리 집은?
<laughs> 아, 그래요? 좀 꺼내기 힘들지 않아요?
네. 아, 안 꺼내, 아니, 꺼내는 거 안 힘들어요.
아, 안 힘들어요?
<laughs> 아니, 뭔 소리 하시나.
아, 힘들 것 같은데. 자, 주방까지 보여드렸고요. 안방 들어가시죠. 자, 안방에 들어왔는데요. 여기 가로폭은 3333. 네, 딱 그렇게 떨어지더라고요.
네.
네, 여기는 3m 50.
3m 50?
아, 3m 60.
3m 60?
네네.
크네요, 이것도.
네, 사이즈 괜찮아요.
네, 이거 붙박이장 딱 둬도 딱 좋겠다.
네, 붙박이장 그딴 거 필요 없습니다.
그 안쪽으로. 안쪽으로. 아, 그래요?
네.
뭐 안에 드레스룸이 있나 보죠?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네.
간접 조명까지 싹. 자, 여기는 어우, 다용도실이 너무 커요.
어우, 요거는 크다, 진짜.
그렇죠. 훌륭하지 않아요?
예, 엄청 훌륭하네.
길이도 당연히 잘 빠졌는데 이 폭이 무슨, 와.
네. 그러니까요, 폭이 지금 이거, 와, 몇 개야?
네.
타일이 6개인데.
폭 궁금하시죠? 폭이 1m 65예요.
아, 1m 65?
그러니까요.
크네요. 오.
여기다가도 세탁기 두셔도 되죠?
그러니까요. 와, 제가 이 안에 와갖고 이렇게 찍는데도 상당히 넓네요.
네. 네. 그렇죠. 저기다가 그냥 다용도실 창고로 쓰셔도 되고 여기다 세탁기 두셔도 되는데, 세탁기 많으신 분들도 있겠죠?
네네네. 네네. 그렇죠.
드럼 세탁기, 건조기, 여기는 통돌이.
아, 뭐 그렇게까지는 안 쓰는데. 네.
통돌이까지 놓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나비엔 1등급 보일러 잘 시공되어 있고요. 수전도 여기 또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물 쓰실 때도 괜찮고.
아, 근데요.
네.
지금 바깥에 보니까는 눈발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아, 이거 너무 많이 오는데요?
예, 큰일 났어요, 이제 내가 보면.
아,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을 위해서 테라스 보여드려야죠.
그렇죠. 그렇죠.
자, 여기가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이거 만약에 시스템장 불편하다고 하시면 여기다가 이렇게 이어서 그냥 붙박이장을 이렇게 장을 이렇게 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
네. 네.
솔직히 이 공간이 너무 넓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그렇죠. 붙박이장이 이 코너까지 잘 돼 있는 장이 있거든요.
네.
알죠?
그렇죠.
네.
맞아요.
그거 기역자로 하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맞아요. 요거 시스템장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안 좋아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이렇게 보이는 거, 거추장스럽게 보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그렇죠. 이거 보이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허세 있는 사람들 같은 분들, 이렇게 허세가 잔뜩 있는 사람들.
그렇죠. 여기다가 구찌, 루이비통, 뭐 샤넬백 이런 거 올려두기 너무 좋은데 이거?
<laughs> 그러니까요.
딱 장식장처럼 잘 해놨네요.
그렇죠.
안방 욕실 보시죠. 안방 욕실은 일단 불을 켜야겠죠.
네.
이렇게 LED 거울 들어가 있어서 분위기 전체가 확실히 달라지죠.
야, 그리고 이 욕조.
요새 또 겨울이잖아요.
네.
추운 겨울날 반신욕하기도 괜찮고, 여기다가 또 이렇게 스마트폰 올려두기에 좋게 또 파놨어요 또.
아이들 있는 분들은 또 욕조 되게 좋아하세요.
그렇죠. 여기 아이들 씻기기도 괜찮고, 일단 사이즈도 괜찮은데 베이지 톤 포세린 타일도 너무 이쁘고 화이트 톤 무늬 들어가 있는 타일로도 써가지고 너무 이쁜데요.
그렇죠. 굉장히 고급스럽긴 하다.
맞아요. 선반도 다 갖춰져 있어가지고 쓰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아래층 공간 다 보여드렸고요. 마지막 공간인 위층 가야겠죠. 자, 여기가 이제 복층 올라가는 계단 입구인데요. 자, 여기 보여주세요. 일단 높지가 않아요. 우리 아이들이나 어르신들 왔다 갔다 하기에 괜찮고요. 그리고 여기 올라오시면은 곳곳에 이렇게 조명이 있어요. 아, 이거 너무 잘 해놓지 않았어요? 밤에 이게 계단 내려가다가 위험할 수 있잖아요.
네네네.
이렇게 조명이 있어가지고 안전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고요. 쭉 올라오세요. 기역자로 이렇게 꺾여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조명, 다운라이트.
위에.
네, 그렇죠.
네.
어둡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광활한 거실 같은 복층이 펼쳐집니다.
와.
좋죠?
와, 저 바깥에 눈발이, 와.
우리
<laughs>
아, 어차피 같이 나갈 거잖아요.
아, 걱정이 많다. <laughs>
영상에서도 이렇게 많이 날리는 거 보이나요?
아유, 보여요. 이게 뒤에 막 날리는 게.
아, 보여요? 이거 갑자기 무슨, 이거, 아니, 이거는,
<laughs> 이거 빰 따고 맞겠는데, 바람 빰 따고.
이거 그냥 카메라만 이렇게 해야겠는데요, 그죠?
<laughs>
<laughs> 여기 폭은 4m 40이에요.
네.
아까 아래층처럼 거실폭 나오고요.
네.
길게 잘 빠져가지고 운동장처럼 쓰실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조명도 잘 설치되어 있고 테라스로 나가는 입구가 여기 하나, 저쪽 하나, 양방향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니까는 거기가 그나마 조금 낮은 쪽이거든요, 그쪽이.
네. 아, 그렇죠.
근데도 그쪽에 끝에 가도 안 닿고요.
조금.
이 위로 올라가면서 높아지는 구조인데 이 편차가 그렇게 크지가 않네요.
네. 맞아요. 제가 177이거든요.
네네.
여기 있을 때는 이 정도고요. 여기 있을 때는 이 정도예요.
자, 그러면은 177이 저 정도면은 167도 궁금할 거 아니에요?
네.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우리 팀장님 같은 경우에는 한번 바꿔볼까요?
네. 제일 낮은 곳이 이 정도입니다. 제가 167이고 제일 낮은 곳이 이 정도고요.
아우, 제가 여기 서 있을 때랑 똑같네.
네. 그리고 여기가 제일 높은 곳인데 제가 섰을 때 이렇게.
<laughs> 네.
그러니까는 성인분들 쓰시기에 이거 되게 높아요.
오, 그렇죠. 그렇죠. 환기방 그냥 옆에도 설명해 주세요.
아, 그래요?
네.
아. 자, 여기 보시면요. 와, 여기가 또 좋은 게 공간이, 아, 우선 여기로 와봐요.
네. 아니, 여기 밑에도, 밑에.
일로 와봐요.
아, 알아요.
공간이 이렇게 나눠져 있다니까요.
<laughs> 여기는 방으로 쓰면 되겠다.
예, 나눠져 있고 공간 자체가 되게 넓어요. 한번 사이즈 볼게요.
네.
<laughs>
자는 또 그걸 갖고 다녀요? <laughs>
아니, 어우, 씨.
직업병 미쳤다. <laughs>
갑자기네, 이거. 아, 지금 사이즈를 지금 쟀는데, 사이즈가 이게 4m 40, 이게 4m 30 나오고, 이 아래쪽에 보시면, 이 아래쪽에 이렇게 뚫려 있어요.
네. 오.
이렇게 뚫려 있는데, 여기가 깊이감이 상당히 깊거든요?
네네.
깊으니까 이런 데 같은데 문 같은 거나 도어 같은 거 달아두시면은 짐 같은 거 깔끔하게 애들 장난감 넣기 딱 좋겠다.
네.
막 타고 다니는 거나 그런 거 넣기 딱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렇죠.
제가 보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콘센트가 많아요.
아, 맞아요. 곳곳에 다 콘센트가 있어요.
콘센트가 곳곳에 있고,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가 난방이 에어컨이에요, 에어컨.
오. 복층에도 이렇게 난방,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네요.
에어컨으로 되어 있는 게 장점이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중간에 난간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좀 안전하게 아이들. 그리고 복층에 또 환기가 안 되면 안 되는데 이 환기창들이 중간중간에 있어요, 지금.
맞아요. 아까 여기 왼쪽에도 있었고 여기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중간중간에 이렇게 세 군데예요. 이게 세 개예요, 세 개. 파져 있는 게 세 군데나 있어요, 세 군데나.
잔짐 같은 거는 아주 푸근하게 보관이 되겠죠.
아, 짐을 제가 봤을 때는 다 넣어도 되고요. 여기가 지금 저거랑 이거랑 하면은 방이 거의 5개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아래 포함해서 세대 분리가 진짜 가능할 정도로 크다니까요, 이게.
네. 그렇죠.
그리고 테라스가 지금 이게 이렇게 이어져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꺾여 있는 건데, 아, 나가기가 <laughs> 싫긴 한데, 나가기 싫긴 한데, 이거 왜 내가 나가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나오면, 야, 테라스가, 와, 지금 우선 요 정도 공간 있고, 이 안쪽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와, 여기 봐보세요.
네. 한번 나가서 설명해 주세요. <laughs> 와우, 눈이, 어우.
와, 뻥 뚫린 거 보이시죠? 와, 시원시원하고, 와, 여기가 참 좋은 게 이거 있잖아요.
어우, 테라스가. 아, 수도.
수도가 낮아 있어가지고 우선은 물이나 그런 거 이용하시는 거 이용할 때 굉장히 좋고, 위에 천장들이 다 징크 마감이에요. 옥상이 없습니다. 징크 마감이기 때문에 방수나 단열에 더 좋아요. 훨씬 강력하고요. 여기 지금 콘센트가 지금 안 보이는데 전기시설이 나와 있잖아요.
네네.
전기 빼는 건 일도 아니에요, 솔직히 얘기해서. 이 수도가 나와 있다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배수관 이렇게 두 군데에 되어 있기 때문에 배수 처리 잘 되어 있고요. 이거를 잔디를 이렇게 해주셔서 좀 더 뭐 캠핑 같은 느낌도 나고 솔직히. 그리고 여기 같은 데서는 이제 가족끼리 해갖고 바베큐 파티해도 좋을 것 같고요. 여름에는 풀장, 미니 풀장, 한쪽에는 바베큐장 딱 만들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우리 지금 눈이 엄청 많이 오잖아요.
네. 네네.
어닝 같은 거 설치되어 있으면은 더 눈을 안 맞고 생활하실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와, 씨. 근데 눈이 너무 많이 온다, 솔직히.
네, 빨리 들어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빨리빨리 들어가자.
자, 여기 현장 일단은 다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아, 집이 상당히 좋고요.
네, 네.
제가 느낀 점은 이게 세대 분리가 가능할 정도로 커요. 성인분들이 쓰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네.
방들도 다 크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기 현장 일단 분양가 제일 중요하죠.
네. 네.
아까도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원래 5억 초반이었는데 4억 후반으로 다운 됐습니다.
네. 진짜?
네.
그러면은 괜찮은데?
이 다운된 이유가 요새 금리 높고 조금 부동산 시장 죽은 거 다들 건축주분들도 다 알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헤아려 드리려고 다운을 시킨 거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매수세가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집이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럴 때 이렇게 혜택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자 같은 거 좀 부담 덜 되시라고 이렇게 다운을 해놨으니까 이럴 때 우리 구독자님들이 찬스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자, 궁금하신 문의사항은요, 저희 하마TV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자, 하마TV 라이언은 여러분 또 다른 꿀매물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씨, 이거 눈 많이 오는데 큰일 났네 이거. 갈 수가 있을려나 모르겠다.
아, 집에.